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무료로 마술 도구를 나눠주는 렉쳐노트가 쏜다 열 몇 번째냐? 하여튼 16번째, 17번째 시간이 왔습니다. 제가 좀 영상을 좀 늦게 올렸죠? 이번에 조금 몸이 안 좋아서 SNS 밝힌다시피 살 빠진 거 봐. 그래도 나 좀 이제 나이가 30이 돼가지고 좀 후덕해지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아파서 좀 살이 좀 빠졌어요. 하여튼, <laughs> 자, 이번 회차 상품은요, 마술 렉처입니다. 책입니다, 책. 그 JD14님께서 쓰신 1 더하기 4는 5라는 이 마술책을 무료로 이렇게 걸도록 하겠습니다. 책 설명을 간단히 해 드릴게요. 우선은 이제 마술, 카드 마술, 이렇게 아주 실용적인 이 JD 마술사님께서 뉴욕 브루클린에서 마술 하시는 분이에요. 한국 사람이신데, 마술을 무지하게 잘 하시는 분이신데, 이제 저한테 연락이 와서 책을 쓰고 싶다. 자신의 노하우를 여기다 다 담겠다 해가지고 쓴 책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뭐 마술의 비법도 많이 들어있죠. 해법도 많이 들어있지만은 그 읽으면 꿀이 될 만한 정보 이런 거 있잖아요. 우리가 마술할 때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냐, 뭐 이러한 내용 같은 뭐 리마스터링처럼 뭐 그러한 아주 꿀 같은 내용이 들어있는 책이니까 이 책을 걸도록 하겠습니다. 1 더하기 1 더하기 4는 5라는 책이고요. 자, 요거 참여하시는 방법은 다들 아시죠? 간단합니다. 지금 이 영상 댓글에 네 자리 숫자로 아무거나 1000부터 999까지 아무거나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때 이게 당첨자를 뽑아서 이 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로 적지 마세요. 안 적어도 됩니다. 제가 다 연락할 수 있습니다. 유튜브 알림 뜨잖아. 그치? 댓글 쓰면은. 그래서 그걸로 알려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지난 회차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Treble Clef 요 카드 제가 그때 전 세계 1000deck밖에 없고 우리나라는 500deck밖에 없어가지고 걸까 말까 고민했잖아요. 이거 하루 만에 품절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이거 이제 구하기 정말 힘든 카드입니다. 저희 렉쳐노트 사이트에도 없어요. 지금은 여러분들이 지금 살려면은 지금 살 만한 카드 중에서는 몬드리안 카드가 굉장히 지금 핫합니다. 좋습니다. 하여튼 이제 제가 그 어플을 바꿨습니다. 어플이 전에 안 좋았잖아요. 그 숫자 뽑는 게. 그래서 좀 좋은 걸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렇게 잘 나오는 카메라 좀 또 잘 잡아야 되는데 잡히나? 자, 하여튼 락이 어디 있어?
자, 이제 보이시죠? 자, 그러면은 어디 한번 당첨자를 한번 뽑아 보도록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거 아니에요. 이거 아니에요. 자, 이거는 이게 샘플이고 아직 아니야. 내가 이거야 하면 그겁니다. 갑니다. 자, 스톱 하면 딱 그 숫자예요. 갑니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스톱. 자, 5839. 자, 5839 한번 제가 찾아보도록 해 보겠습니다. 5839 과연 있을까요? 자, 5839. 5839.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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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한 방에 있습니다. 두 분 있네요. 서준강님이랑 플러리시 매니저님인데, 이럴 때는 항상 똑같은 숫자를 두 분이 적어주시면은 먼저 적어주신 분한테 갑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서준강님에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죠? 여기 서준강님 축하드립니다. 그러면 다음 회차 때 더욱더 알찬, 지금 렉쳐노트에서 여러 가지 이벤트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책도 나오고 막 이벤트도 많이 하기 때문에 상품 걸 게 참 많습니다. 그래서 다음 회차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렉쳐노트가 쏜다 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